안녕하세요. 기상청 내일 날씨 예보분석관 조용중입니다. 내일 오후부터 제주도에는 가끔 비가 내리고 제주도 산지에는 비 또는 눈이 내리겠고요. 울릉도 독도는 모레 아침까지 가끔 비가 내리고 전라 서해안에는 내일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권으로 내려가는 곳이 많아 춥겠고요. 얼음이 얼고 서리가 내린 곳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대부분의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매우 높은 물결이 일겠고요. 동해안에는 너울이 유입되겠습니다. 내일 기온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과 대전 영하 이 도, 부산 사 도로 영하권으로 내려가는 곳이 많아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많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오 도, 대전 칠 도, 부산 십일 도로 중부지방에는 십 도 이하, 남부지방에는 십오 도 이하에 머물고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그럼 내일 날씨 자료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압계 전망입니다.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차가운 북북서풍이 상대적으로 따뜻한 서해를 지나오면서 비구름대가 만들어지겠고요. 이로 인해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비가 내리고 제주도 산지에는 비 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한편 동해에서는 어제부터 기류 수렴과 함께 찬 공기가 상대적으로 따뜻한 동해 위로 불어오면서 비구름대가 형성되었는데요. 내일도 동해상에 비구름이 위치하면서 울릉도 독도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어서 시간대별 강수 예보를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인천, 경기 북부 서해안을 제외한 서해안 및 제주도와 충남 북부 내륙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오후부터는 제주도에 가끔 비가 내리고 제주도 산지에는 비 또는 눈이 내린 곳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라 서해안에는 밤부터 비가 내리고 울릉도 독도는 내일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낮 동안 소강 상태를 보이기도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모레 아침까지의 예상 강수량은 울릉도 독도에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제주도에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전라 서해안에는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내리겠고 제주도 산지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상 전망입니다. 현재 풍랑특보는 동해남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내일 오전에 동해 먼바다부터 시작하여 오후에는 대부분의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아지겠습니다. 섬지역에는 강풍특보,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고 동해안에는 너울이 유입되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내일 날씨였습니다.